자, 요놈이 지금 등검은 말벌인데요. 꿀벌을 잡았는데 이것을 이제 체포했습니다. 근데 지금 지가 잡혀 있는 줄도 모르고 이 안에서 꿀벌을 죽이고 있어요. 지금 경단을 만들고 있는 거죠. 현재 목이 달아났고 해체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제 나갈 수가 없으니까 몸이 달아서 지금 일하고 있죠. 현재 일하고 있어요. 이 녀석이. 저 새끼 먹이려고 그러는 거 지금 봐봐요. 작업을 하고 있지. 이빨로 몸을 살살 돌리면서 다리 떼내고 날개 떼내고 지금 씹고 있어 이게. 아, 자식 이거. 이래가지고 경단을 만들어 가지고 날아가서 지 새끼를 먹이는 거죠. 지금 현재 머리 떼냈죠? 다리를 떼내고 있어 지금. 날개 떼내고. 순식간이네 이거 지금. 지금 경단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지금. 자, 만들었죠 지금. 완료.